와, 진짜 많다. 짜! 이거 니도 나드다. 폰 찍어야지. 야, 아니, 두 시간? 두 시간? 들어야. 야, 야, 들어. 어라? 이거 붙어있네? 엄청 많다. 오픈. 그리고 나는 하지말로 깨끗해. 라비츠랑 라비츠 음료.
네?
그,
아, 저번에
이렇게. 에젬누? 이게 더 커?
에, 와, 근데 나즈나 몸통 진짜 작다.
응. 나, 나 기절한, 나, 에젬누가, 얘가 에젬누보다 작아.
그런 것 같아요.
이 옷을 입혔는데 얘가 작았죠? 똑같은 낮은 에젬누인데.
죄송합니다.
어, 잠깐만, 러비츠다. 야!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님 있어요? 아, 님 안 샀음?
없어요. 안 샀음.
그럼 사요.
내 전재산이 이만 오천 원인데 얘네가 지- 근데 얘네 내 생각에 다음에 올 때까지 안 팔릴 것 같아. 다음에 언제 오지? 아, 귀여워.
나는 공부탄 거 이제 어지러워.
얼마에 탔어요?
저요? 어, 별 차이 안 나게 사긴 했어요.
네?
근데 정말 안
어, 러비츠. 이또.
여기
하야짱. 뱅드림, 뱅. 아, 킹벌 갖고 싶어. 뱅드림. 짱 많다. 내 뱅드림. 이건 차차 때, 어, 아야다.
저번에 테트라 카페 여기서 했는데.
어디야?
여기요.
헐, 해리마! 해리마 왜 여기 있어? 우리 언니! 헐. 아니, 해리, 해리마가 왜 여기 있어? 아, 존나 당황스럽네?
사오실 거예요?
칠월 이십일까지? 여기 어디야? 애프터는
카페 붙는지.
저기서 누구, 누구 했다고요?
테토라요.
테토라요?
네.
어, 존나 당황스럽네? 딱 봤는데 우리 언니가 여기 있어. 어? <laughs> 언니! 우리, 우리, 우리 쓰리디 언니예요. 물론 정확하게 하면 내가 더 언니야.
응?
내가 나이가 더 많아.
아, 그래 몇 살이신데요?
구십팔 년생이에요.
이미 구십팔 년생 아니었어?
걔는 칠월생이잖아. 난 삼월생이야.
아, 그런 거였구나.
당황스러워.
플리마켓이네.
어? 저는 사실 원래 코폴도 이렇게 안 찾아다녀. 이게 오타쿠 짓을 하면서 오프를 점점 늘려가는 거지. 원래, 원래 오프 잘 안 했어요.
아, 그래요? 하긴 난 옛날부터 오타쿠였으니까.
근데 나도 앙스타 하기 전에 오프 이렇게 자주 안 했는데.
그러니까 앙스타가 좀 이상한 것 같아, 내 생각에.
나 친이랑 기껏해 일 년에 두 번 만나면 많이 만나는 거였는데 지금 님들이랑 한 달에 한 번씩은 만나.
그치? 나 트친이랑 오프 처음 했던 데가 어딘지 알아요?
언제요?
수시박람회요. 그냥 서로 고삼이니까 수시박람회 가야 되잖아.
네.
서울이잖아.
네.
그럼 우리 거기 코엑스니까 뭐 하시는 거 있길래 거기서 만나 이러고 수시박람회에서 만났어.
개웃겨.
그래서 트친이랑 그때 만나고 아니면은 동대문 킹프리 갈 때 관 겹치니까 놀아주세요 하고 만났는데 나 그때 고삼이었거든요.
네.
트친은 성인이었거든요.
네.
저를 신기하게 보더라고요.
아.
노래방 갔는데 개 날라다녀가지고 역시 고삼이 무섭구나.
근데 나 님이랑 노래방 가고 싶어.
<laughs>
내가
근데 나 체력이 좀 빠져갖고 옛날처럼 광기 넘치는 짓을 못하는데.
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니 한 곡 부르고 지치고 한 곡 부르고 지치고 이래. 가보자.
스티커. 어, 살짝 보면 실감 보여.
헐, 뭐야 여기 대빵 귀여운데? 너무 대빵 귀여운데?
이거 내가 언니 자주 가는 데다. 어,
에이케이 안 가면 뭐해. 여기서 지금 나 미래 보였어.
이천오백 원.
뭐 한 개 집어서 나올 것 같아 나.
그렇게 램님의 돈이.
아니 귀여워.
어, 이거 귀엽다. 어, 귀엽다.
네, 레진 공예를 배우는 건 어때?
네?
레진 공예를 배우는 건 어때?
아, 귀엽다.
핸드폰 케이스, 응, 갤럭시, 응, 갤럭시, 갤럭시도 아니야. 없어, 없어.
아니, 갤럭시 아니에요?
응. 저요?
네.
저 엘지요.
아, 엘지요?
아, 여기 스티커밖에 없구나. 이런 데서 이런 거 하나 사서 둘이 가짜깡 하는 거지. 이런 거 하나 사서 가짜깡 하는 거지.
저는 이런 거에 작강하기에는 돈이 없어서.
아, 근데 이게 더 싸게 사는 거긴 해. 스티커를.
클리어 카드 오모차에도 들어갔던데.
그 사이에?
네. 저 전에 거의 한 박스 한 박스에 있는 거 거의 다 줬어요. 아, 딸기다.
케이크 귀엽다. 근데 여기 스티커가 진짜 많네.
딸기가 많다.
딸기야? 하나 살까?
아, 보라색.
야, 이거 너무 토끼고 딸기고. 이거는 사야 되는 게 아닐까? 그냥 봐봐. 여기 토끼도 있고 딸기도 있고. 그러면 사야지.
그렇게 돈이 빠져나가고.
십. 야, 이거 예쁘다. 이거 너무 예쁘다.
이런 거.
어? 그거 코가 아니야?
그니까 언제 줄.
님, 이 두 개 중에 뭐가 더 예뻐요?
네? 예쁜 건 있죠.
그쵸? 이거 존나 예쁘죠? 가. 돌아가. 그래서 너무 그냥 안서당에 줄이 없어.
아, 시간 많이 지나서 그런가 봐.
있네. 밖에 줄이 없었던 거야. 안에 줄이 있네. 착각.
저 피피요.
오피피로 사게요? 슬리브 말고?
네.
오피피가 더 취향인데. 나 두 개 생겼어. 약간 자다가 떡 생긴 느낌임. 자다가 떡 생긴 느낌이야. 이거 어떻게, <laughs> 이거 개 우연인데, 진짜. 나 집에 해림이 컵홀더 하나 있, 나 전에도 서울 아니라 군포였나?
네.
거기가 몇 정거장 안 돼서 걸로 간 거였거든.
음.
그래서 집에 하나 있어. 아잉. 아, 진짜. 나 신호부 그거 있잖아. 잃어버린 거.
네.
그것도 중복으로 잘못 들어있던 거였어. 포토카드 두 개 다른 거 들어있어야 되는데.
어.
실수로. 어? 선생님, 누이 소개 부탁드릴게요.
내일 생일 주인공이에요.
어? 잠깐만요. 호가?
뭐가?
내일 생일.
내일 생일.
내일 생일.
내일 생일. 어.
너무 높게 들면 안 보여. 좀만 내려주세요. 내일 생일.
내일 생일. 생일 지나네.
<laughs>
귀여워.
우연히 만난 생일. 근데 생일 멀었는데 이십 일인데? 내가 알기론.
미리 열린 거 아니에요, 그러면?
아, 오늘 십칠 일이지.
네.
날짜 간 게 나 지금 한 오 일쯤 된 줄 알았어. 칠월 오 일쯤인 줄 알았어.
이거 선착순 직전.
어, 받았네, 결국.
네. 삼십칠 번이었어가지고. 너무 귀엽다.
너무 예쁘지 않아?
진짜 예쁘다. 나 솔직히 커플도 카페는 아예 처음이야. 실제로 안 가봤고.
이게 있었다고, 홍케 뒤에. 와, 진짜 대박이다.
떡볶이 먹으러 와서 아크릴 스탠드 찍는 오타쿠들. 오타쿠를 찍는 오타쿠.
어, 어, 이거 빼야겠다. 큰일 날 뻔.
오타쿠를 찍는 오타쿠.
이, 잠깐만요.
어, 그럼 나도
얘네 둘이 한꺼번에 들어야겠다.
오타쿠를 찍는 오타쿠.